2009년 1회 자, 1번부터 이어갑니다. 가스 또는 분진, 폭발 위험 장소에서 전기 기계기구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그 증기 가스에서 또는 분진에 대해서 적합한 방폭 성능을 가진 방폭 구조의 전기 기계기구를 선정해야 된다. 주어진 예를 보고 방폭 구조에 대해서 서술하시오. 예를 들어서 내압 방폭 구조다 그러면 내부에서 폭발이 생겨도 용기가 압력에 견디고 외부에 폭발성 가스에 인화될 우려가 없는 구조. 자, 용기가 압력에 견디고 외부에 폭발성 가스에 역시 인화될 수 없는 그런 구조. 이런 것들을 포인트로 해서 기억을 해야 되겠죠. 한번 정리를 해보면 방금 얘기한 대로 내압 방폭 구조는 용기 내 폭발 시 용기가 폭발 압력을 견디고 접합면 개구부를 통해서 외부에 인화될 우려가 없는 구조고요. 그 다음에 유입 방폭 구조, 이건 유입이죠. 기름을 채운다는 얘기죠. 그래서 전기 불꽃, 아크, 고온 발생 부분을 기름을 채워서 폭발성 가스 또는 증기에 인화되지 않도록, 이런 기름을 채워가 포인트가 되겠죠. 자, 압력 방폭 구조는 여기에서는 보호가스를 인입시키는 것이 포인트가 됩니다. 용기 내에 보호가스를 인입시켜서 역시 폭발성 가스나 증기 외부 용기 내부에 유입되지 않도록 하는 구조고요. 그 다음에 안전증 방폭 구조, 이것은 점화원을 방지하기 위해서 기계적, 전기적 구조상 또는 온도 상승에 대한 안전도를 증가하는 구조다 이거고요. 본질 안전은 아예 폭발 점화원의 발생이 아예 처음부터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구조란 얘기죠. 정상시, 사고시 이런 단락, 단선, 지락 이런 것들에 의해서 폭발 점화원의 발생이 아예 방지되는 구조 이거죠. 자, 특수 방폭 구조는 기타의 방법들을 이용해서 역시 폭발성 가스, 증기, 인화 이런 것들을 방지시킨 구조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요거 일단 방폭 구조의 종류 적어라 그러면 이런 내용들을 이 제목들을 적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외우기로 했습니까? 내유, 아반, 본특 이렇게 외우기로 했죠. 내유, 아반, 본특. 그래서 이거 역시 기호도 기억하자고 그랬죠. 도페이즈, 도, 페, 이즈 이렇게 외우자고 그랬죠. 자, 도페이즈 요거 구조 종류 이름도 기억을 해두시고요. 2번 그림과 같은 회로에서 최대 전력이 전달되기 위한 권수비는 얼마냐 그랬죠.
이상적인 변압기에서의 지금 권수비를 구하라 그 얘기죠. 그래서 권수비는 우리가 V2분의 V1, N2분의 N1, I는 바뀌죠. I1분의 I2고요. 그때 임피던스나 이런 저항들이 있으면 루트가 붙습니다. 여기에는 R2분의 R1 이렇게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의 저항들이 이렇게 주어져 있게 되면 거기에 따라서 이 권수비, 이상적인 변압기에 지금 권수비를 구하라 그 얘기죠. 주어진 값대로 여기 R1과 R2가 있기 때문에 그 값을 그대로 이용해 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R1과 R2 값을 요걸 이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10, 여기에다가는 4000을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약분하면 루트 400이니까 이건 20이 되죠. 20. 그래서 20 적으면 안 되죠. 몇 대 몇으로 하라 그랬으니까 권수비가 20이란 얘기는 20대 1이 답이 되는 거죠. 20대 1. 3번 버스덕트 배선은 옥내 노출 장소 또는 점검 가능한 은폐 장소의 건조한 장소 안에서 시설할 수 있다. 버스덕트의 종류 요거 5가지 기억을 해둬야죠. Feeder bus duct, plug-in bus duct, trolley bus duct, expansion bus duct, transposition bus duct 이런 것들이 있죠. 여기에서는 요거 암기사항으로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4번 60Hz로 설계된 삼상 유도 전동기를 동일 전압으로 50Hz로 할 경우에 다음 항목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수치로 제시해서 쓰시오. 요거 문제에서 잘 보셔야 됩니다. 때로는 50이 60으로 바뀌기도 하고요. 60이 이렇게 52도 바꾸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이 수치를 잘 보셔야 되고, 일단은 주파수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 무부하 전류, 온도 상승, 그 다음에 유도 전동기의 속도 이런 것들이 주파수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무부하 전류는 주로 다 자화 전류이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V를 오메가 L로 나눠준 값이 이제 무부하 전류가 되고요. 이 오메가 속에는 2파이 F 주파수가 들어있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주파수에 반비례하게 됩니다. 그래서 얘가 주파수가 줄어들게 되면 무부하 전류는 늘어나게 된다는 얘기죠. 반비례하기 때문에 얘가 이제 요것이 분모에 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것이 분자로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5분의 6으로 증가한다. 이렇게 답해 주시면 되고요. 당연히 전류값이 증가하게 되면 <clears throat> 어떻게 됩니까? 전류값이 증가하게 되면 온도가 떨어질까요? 줄어들까요? 당연히 같이 올라가죠. 전류가 올라가는데 어떻게 온도가 떨어집니까? 그래서 이거 역시 근본적인 원인은 히스테리시스 손이 증가함에 따라서 전기 온도가 상승하게 된다. 그 얘기죠. 즉 전류값과 동일한 비례관계다라고 하는 걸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 다음에 속도는 우리가 P분의 120F 이 뜻이 여기 F에 비례하게 되죠. 비례하게 되면 나중값이 분자에 오게 되니까 얘가 6분의 5가 되면서 6분의 5로 얘는 감소한다. 이렇게 답을 해주시면 되죠.
5번 삼상 산선식 배전선로에서 한선당 저항값, 리액턴스, 그 다음에 수전단 전압, 그 다음에 수전단의 용량 주어졌죠. 그리고 역률, 삼상 평형부하가 접속되어 있을 경우에 송전단 전압, 송전단의 전력, 그 다음에 역률 구하라고 했네요. 자, 송전단 전압은 수전단 전압에다가 뭐가 더해야 됩니까? 전압 강하가 더해져야 되겠죠. 보내는 쪽의 전압이 당연히 더 크니까 일반적으로 수전단 전압에다가 전압 강하를 더해야죠. 그래서 송전단 전압은 수전단 전압에다가 전압 강하 기억하시죠? 루트 3i에 R 코사인 세타 X 사인 세타를 써도 되고, 요거 대신에 뭘 써도 됩니까? V분의 여기가 P가 와야죠. P 에 R 플러스 X 탄젠트 세타를 써도 되죠. 여기에서는 지금 당연히 수전단 전압 주어져 있고요. 이거 주어져 있죠. 여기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지금 수전단의 용량 480kW도 주어져 있고요. 저항, 리액턴스 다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역률이 0.8이니까 탄젠트는 0.8분의 0.6을 써주면 되죠. 즉 수치가 다 주어져 있으니까 이 전압 강하 공식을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수전단 전압 6000분의 480kW니까요. P 대신에 480 곱하기 10의 세제곱 저항값, 리액턴스 값이 주어져 있고요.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어서 그대로 대입만 해주면 되죠. 이렇게 해주면 송전단 전압이 얻어지네요. 그 다음에 송전단의 전력은 당연히 수전단의 전력에다가 손실 부분이 더해져야 되겠죠. 손실은 우리 I제곱 R인데 3상이기 때문에 3을 곱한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전류값만 구하면 되죠. 저항도 주어져 있고 수전단 전력 용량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 전류만 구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전류는 P를 루트 3V 코사인 세타로 나눠주면 되죠. 그래서 수전단의 역률, 그 다음에 수전단 용량, 그 다음에 전압, 이걸 통해서 이때 전류값을 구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주어진 대로 얘는 480kW였고요. 얘는 6000, 그리고 얘가 0.8이 되니까 57.74가 되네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57.74만 대입하면 되죠. 이 값은 6000이었고요. R은 3이었죠. 그래서 여기가 지금 4800이고요. 4800이었죠. 그래서 이걸 킬로와트 단위로 하니까 그냥 480, 그리고 3배 전류의 제곱, 그 다음에 저항이 여기가 3오흠이니까요. 킬로와트로 바꾸기 위해서 이걸 10의 마이너스 세제곱을 해준 거죠. 그래서 얘가 계산해 보면 510kW가 나옵니다.
다음은 이제 송전단의 역률은 당연히 피상전력분의 송전단 전력이 되는 거죠. 유효전력이 되니까요. 자, 요것은 지금 송전단 전력 아까 앞에서 구했죠. 510을 그대로 대입을 해주면 되고요. 이때의 요 값은 얼마입니까? 얘는 루트 3 VI로 구해주면 되죠. 그래서 아까 송전단 전압도 우리가 구했기 때문에 그 값 대입하고요. 또 전류값 구했었죠. 그 값 역시 대입해주면 되니까 이것이 송전단 전력이 아까 510kW였고요. 그 다음에 루트 3에 송전단 전압이 6360이었고, 자, 전류는 동일합니다. 동일하게 57.74를 쓰게 되니까 80.18%를 답으로 해주시면 되겠네요. 6번 사람의 접촉 우려가 있는 장소에 접지공사 철주에 절연전선을 사용해서 접지공사를 해서 노출 시공하고자 한다. 질문에 답해봐라. 자, 접지극의 지하 매설 깊이, 여기 접지극의 여기 지하의 매설 깊이는 75cm죠. 미터로는 0.75m가 되고요. 그 다음에 접지극과 전주의 이격거리, 여기는 얼마 이상 떨어뜨려야 됩니까? 1m죠. 1m. 그리고 지표상의 접지 몰드의 높이, 사람의 이런 감전이라 이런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몰딩을 해서 덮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의 높이는 대략 2m였죠. 사람 키보다는 높아야 되니까 2m 이렇게 답을 해주시면 되죠. 7번 그림에서 피뢰기 시설이 의무화되어 있는 장소에 다음으로 표시해봐라. 자, 우리 피뢰기 시설 의무화되어 있는 장소 한번 봅시다. 자, 발변전소 이에 준하는 장소에 가공지선의 인입구, 인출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얘가 인출구, 그 다음에 변전소의 인입구, 인출구, 여기 인출구를 다 해야죠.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여기도 해야죠. 그 다음은 가공전선로에 접속되는 배전용 변압기의 고압, 특고압 측이니까요. 여기 변압기 요거에, 그쵸? 고압, 특고압, 특고압. 아, 여기도 있죠. 여기, 여기와 여기, 그쵸? 인입구, 인출구에 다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특고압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도 지금 변압기가 있는데 여기 고압, 특고압 다 인입구 쪽에 해줘야 되니까 여기, 여기 해야 되고요. 그리고 고압, 특고압 가공전선으로 공급받는 수용장소의 인입구니까요. 역시 이거의 인입구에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가공전선로와 지중전선로가 접속되는 곳, 이거에 대한 표현 없으니까 여긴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죠. 발변전소의 인출구, 여기 인입구, 인출구, 인출구, 그 다음에 여기 변압기의 고압측, 특고압측, 고압측, 그 다음에 여기 특별고압 수용가 앞에, 그리고 여기도 지금 고압이잖아요. 여기도 역시 인입구 쪽에 해줘야 된다, 그 얘기죠. 이렇게 손으로 반드시 그려가면서 표시를 해주시고요.
8번 변압기 설비에 대한 질문에 답하시오. 자, 229 주상 변압기 1차 측을 지금 22,900이라고 했을 때 2차 측이 220이었다. 자, 저압 측을 210V로 내리고자 하네요. 그쵸? 220에서 210으로. 그럴 때 1차 측에 어느 탭 전압에 접속하는 것이 적당한가? 이 중에서 선택하라 그 얘기죠. 자, 우리 살펴봤지만 다시 한번 간단히 살펴보면 지금 이렇게 탭을 가진 변압기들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 2차 측, 1차 측에 우리가 탭을 이렇게 조정을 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 있을 때 이렇게 권수비를 낮추게 되면, 점점점 낮추게 되면 이때의 2차 측 전압은 올라간다 그랬었죠. 요거 우리 앞에서도 살펴봤고요. 여러분들 뭐 이건 2010년도죠. 2010년도에서 주로 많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 거꾸로 보고 있다면 2010년도 거 보셨다면 거기서 자세하게 설명했죠. 그러니까 반대로 동작하게 됩니다. 여기 2차 측 전압이 그러면 낮아졌죠. 220에서 210으로 낮아졌다는 얘기는 이 탭 전압을 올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할 거 없이 현재 지금 여기에서 여기 22,900이었던 것을 지금 여기를 낮추려면 여기를 지금 올려야 된다 그 얘기죠. 여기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여기 어딘가 지금 22,900 이렇게 있을 때 올려야 되는 값을 구해야 되는 거죠. 이때의 값을 우리가 E1이라고 한다면 처음에 요 값을 우리가 E1 prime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지금 현재 220이었던 것을 210으로 낮추고자 할 때 그 새로운 탭 전압을 지금 구하는 거죠. 새로운 탭 전압 E1을 한번 구해보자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E1은 기존에 있는 전압 얼마? 기존의 탭 전압 22,900에다가 곱하기 올려야 됩니다. 얘가 낮아졌다는 것은 얘가 올라가야 되니까 요거에 어떻게 해주면 됩니까? 210분의 220을 해야 올라가죠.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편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탭 전압에서 E1은 더 올라가야 되니까 220에서 210으로 줄어든 거에 반비례해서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210분의 220 이렇게 곱해주면 E1이 얻어지죠. 그래서 E1은 22,900에다가 올려야 됩니다. 210분의 220을 곱해서 구해보면 이 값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 표준값인 24,000을 선택을 해주면 되겠죠. 2번 H종 절연 변압기는 이런 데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큰 사고로 진전을 방지하기 위해서 주로 많이 사용되죠. 자, H종 절연 변압기, 건식 변압기죠. H종 건식 변압기. 그래서 우리가 몰드 변압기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때 그 장점 이 중에서 세 가지 적어주시면 되죠. 소형 경량화 가능하고요. 또 절연에 대한 신뢰성이 높고 난연성, 자기소화성 이런 것들로 화재의 발생 연소의 우려가 적어서 안정성이 좋고요.
절연유를 사용하지 않으니까 유지보수가 용이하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장점으로 여러분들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H종 절연 건식 변압기를 설치하면 이 변압기는 유입식 변압기에 비해서 충격파 내전압이 작다. 그렇죠? 충격파 내전압이 작아서 서지에 대한 대책이 필요하다. 단점이 여기 있네요. 계통에 서지가 발생할 경우 예상해서 어떤 것을 설치해야 되는가. 이거 서지 흡수기 공부했었죠. 서지 흡수기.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차단기 이렇게 있죠. 차단기 2차 측에 서지 흡수기를 설치해서 이렇게 이상전압을 우리가 방전시키는 대책이 필요한 거죠. 서지 흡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강의는 8번까지 하고요. 다음 강의에서 또 이어갑니다.